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. 고양 캐롯 대 전주 케이씨씨 설명드릴게요. 먼저 고양 캐롯은 직전에 창원 엘지 상대로 일 점 차로 패배하면서 먼저 네 경기 일 승 삼 패로 하락세를 타고 있는 중이고, 일 승 한 것도 모비스 상대로 일 점 차로 간신히 이겼던 경기였기 때문에 연승하면서 좋았을 때보다 확실히 폼이 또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도 직전 경기는 패배하긴 했지만 로슨이나 전성현은 나쁘지 않았고 일 쿼터에 십오 점 차까지 벌리면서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후반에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역전을 당한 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. 반면에 전주 케이씨씨는 최근에 수원 케이티 상대로 이십일 점 차 대승을 하면서 삼 연패를 끊어냈는데 오랜만에 백구 점이나 뽑아내면서 득점력이 살아난 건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팀 야투가 칠십일 퍼센트나 나왔고 삼 점 슛도 거의 칠십 퍼센트로 성공하면서 질 수가 없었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상대가 수원 케이티였기 때문에 큰 임팩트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부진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고, 따라서 저는 이 경기 고양이 완전 정배를 받긴 했는데 지금 하락세를 감안하면 배당 메리트도 없, 없는 것 같고, 케이씨씨가 최근에 케이티 상대라도 케이티 상대라고 하더라도 좋은 슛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케이씨씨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울산 모비스 대 수원 케이티 설명드릴게요. 먼저 울산 모비스는 직전에 원주디비 상대로 승리하면서 연패를 끊어냈고 수비도 나름 잘 되면서 무난하게 이겼던 것 같아요. 선수도 전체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공수 전체적으로 문제는 딱히 없어 보이고, 오늘 상대가 수원 케이티인 만큼 생각보다는 편하게 갈 것 같긴 해요. 수원 케이티는 직전 경기에 가스공사 상대로 패배하면서 벌써 사 연패를 기록 중이고, 가스공사전에서는 육십삼 점밖에 못 넣었을 정도로 심각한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진짜 분위기 살리기는 힘들어 보여요. 모비스가 솔직히 너무 똥배를 받긴 했는데 최근 경기력만 보면 무난하게 모비스 승 확률이 높긴 해서 괜찮을 것 같긴 하고, 그래도 저는 배당이 낮아서 굳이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경기는 모비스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고 마엔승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
신한은행 대 썸 설명드릴게요. 먼저 신한은행은 최근에 삼성생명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는데 김소니아가 거의 삼십 점이나 넣어주면서 좋은 흐름으로 가다가 후반에 선수들 대부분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벌어진 게 패배 요인인 것 같아요. 김소니아가 잘해줘야 그나마 비비는 상황인데 김소니아도 강팀들 상대로는 기복 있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기 때문에 오늘 썸 상대로는 고전할 확률이 높아 보이고, 썸은 직전에 케이비스타즈 상대로 승리하면서 우리은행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, 골이 잘 안 터져도 리바운드 싸움을 적극적으로 해주다 보니까 크게 무너지는 경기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김한별이 일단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고, 이소희도 진짜 뽀록 터지면 남자급으로 잘 들어가서 오늘도 신한보다는 확실히 좋아 보이는 점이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썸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고 마엔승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전력 대 대한항공 설명드릴게요. 먼저 한국전력은 직전에 우리카드 상대로 풀세트까지 가서 패배를 당했는데 이 연승이 끊겼기 때문에 분위기는 살짝 가라앉은 상황이고, 박철우랑 서재덕이 동시에 똥을 싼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반면에 대한항공은 케이비손해보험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하면서 벌써 삼 연속으로 셧아웃 승리를 기록 중이고, 올 시즌 구 승 이 패로 거의 현대건설이랑 남녀 부동의 일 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주전들이 부진하면 커버해줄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다른 팀들에 비해서 경기력이 너무 좋고, 딱히 문제점을 찾자면 자신감이 높다 보니까 범실이 조금 많은 게 문제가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충분히 공격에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도 무난하게 대한항공 승으로 예측하고 마엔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에스칼텍스 대 현대건설 설명드릴게요. 먼저 지에스칼텍스는 최근에 인삼공사랑 흥국생명을 잡아내면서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모마가 두 경기 연속으로 삼십 득점 이상 해줬고 선수들 전체적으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 상대가 현대건설인 만큼 어렵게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, 현대건설은 직전에 도로공사 상대로 풀세트까지 가서 이기긴 했는데 그래도 올 시즌 십일 승 무패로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팀답게 오늘도 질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이 점 오 핸디였으면 굳이 안 건드릴 것 같은데 오늘은 일 점 오 핸디라 이 경기는 간다면 현대건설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고 마엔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코멘트 다시 들으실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